어, 뭔가, 아, 가인 있어, 어차피. 일단 이거 레드 먼저 먹고 좀 할게요. 그 다음에 이 렙 때 W 찍고 그냥 이거 골렘 먹으면 돼요. 정글이 퍼블 먹으면 그 판은 웬만하면 질 수가 없어요. 귀답 바로 하는 거 슬러시. 이 대각선 이거 있지, 이거. 슬러시 R키 누르면 돼. 아, 근데 이건 부적이 있어가지고 좀 오바야. 저는 Q 찍을 거예요, 삼 레벨 때. 아, 나 red Q 못 맞췄어? 그래? <laughs> 몰랐어. 그 다음에 이거 두꺼비 있죠. 얘한테는 스마 강타를 먼저 쓰는 게 좋아요. 그래야 피가 덜 달거든. 근데 저는 안 쓸게요. 이거 부적이 있어가지고 필요가 없어. 공속 무려 삼십 퍼센트나 증가해요, 이 렙 때 W 찍으면은. 예전엔 세 개 찍어야 삼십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하나만 찍어도 삼십 퍼센트니까. 아, 야, Q, C, 아칼리.
겨우 이 정도였다니.
지나 내가? 안 질 것 같았는데. 야, 마오카이 기-, 저거는 씨 미쳤는데? 녹턴도 초반에 갱 은근히 다닐 수 있긴 해요. 너무 못 다닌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근데 이제 빠르게 그냥 육 찍고 다니는 게 낫지. 초반 갱킹도 괜찮아, 챔프 자체가. 근데 망하면 이게 리스크가 크다 보니까 보통 이제 초반 갱은 삼, 사 렙 때, 삼 렙 때 쌍buff 있을 때 또는 사 렙 찍고 이제. 그래, 냄비 축하해. 정글 쪽에 있으면은 뭐 마나 차잖아. 한 번 더 딸 수 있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요 정도면은 끝났는데? 잠깐만, 마오카이 내 거 빼먹는 거야 설마? 아 뭐야, 아니구나. 양악이라니. 나 플레이에서 승률 안 좋아. 연습하는 거야. 정글 못해서 이제. 그니까 이 판은 운이 좋았어. 내 정글 백, 백 판 하면 한두 판 이기는데. 아니야. 나 정글 못하잖아. 내가 양악이라도 해도 이십 킬 이상을 못하는데. 이십 킬 이상 해야 양악이지. 에이, 챌린저급이랑 다 따기 현지인이다 나. 여기 칠십사 점 사십팔 점 이게 끝인데. 물론 더 높은 구간에서 게임해도 꿀릴 게 없긴 하지 내가. 그건 맞아. 이 계정으로는 정글을 내가 못하니까 요거 할 때만큼은 정글 연습하려고 해. 어? 레넥톤 닉네임 구미네? 쿠라마. 아트록스 저거 스-, 스킬 쓸 때마다 그 픽창에서 채팅 치는 소리랑 똑같아. 너무 헷갈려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기억에 남는 판? 맨날 녹턴 하는데 뭐 크게 의미 부여 안 한다. 이기면 좋고 저도 그만이어서. 챌린저는 아직 못 찍었어요. 좀 멀었어. 일단 금화 먼저 찍고, 그 다음에 돈 많으면은 드락사르 먼저 가는 게 좋은데, 아트록스가 여기 왜 왔냐?
전장의 지배자.
사일은 쉬워. 내가 루시안 아무리 못해도 십팔 데스는 안 한다. 한 십 데스 정도는 뭐 컨디션 안 좋을 때 십 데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여진이라 피한다는 거 봐.
자, 나 천삼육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아, 이래서 아칼리 밴. 이거 안 보이는 거 봤지? 요게 싫어, 나는. 저 장막 하나하나가. 저거 보이게 하려면 이제 렌즈 들고 와리가리를 해야 되는데. 아, 근데 너무 아깝다, 이거 피. 나한테, 하- 내 방송에서 나한테 하트 붙이는 사람 처음 본다. 아, 왜 여기 있어? 어, 나 죽을 것 같은데? 제발. 아. 어, 마오카이 은근히 사기네, 저거 명상. 아, 명상이래. 여진. 그러게, 나 킬관여 백 퍼센트구나. 버프부터 찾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다버린 전멸. 아! 아, 아칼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많이 자. 아, 이거 일단 요거 사고, 요거 사고. 잊지 말자. 삼 분 초시계다. 끝났는데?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아, 잠깐만. 마오카이 내가 먹으면 펜타인데? 아, 초시계 일 초 빨리 썼다. 아, 초시계 안 썼으면 된 건데. 바보.
제압되었습니다.
왜 썼냐, 초시계?
마무리.
갖다 버릴걸. 아, 초시계 안 썼어야 됐는데 왜 썼을까. 신발 필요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칼리 노플. 랜턴 줘라 그냥. 어, 나한테 주.
제압,
아, 저 블리츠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드락사르 팔고 멜모셔스로 가도 되는데 에이피 많아가지고 쟤네. 가인 돌면 싸워야 된다 이거. 진짜 가인 돌기 십 초 전에 주, 억울하게 죽으면 게임 끝난다 이거. 어, 왠지 그럴 것 같은데 느낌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다행이다. 그래. 이게 나아 차라리. 와, 아칼리 못 잡았으면 게임 끝났는데 잡아서 다행이다 이거. 바론 치고 있긴 하나? 어, 뭔가, 아, 가인 있어 어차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아, 밀면 끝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밀어라. 어, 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그냥 한 큐 쉴걸. 너무 힘들다. 삼십칠 분 동안 이거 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쁘지가 않다, 근데 칠 데스나에서 데스가 너무 많아. 데스 적게 하고 킬 좀 더 많이 했으면 그래도 기뻤을 텐데 뭔가 못마땅해. 뭐야 이거. 사만 정도 넣었네요. 에이, 우리 팀 잘했어. 팀원들 다. 다음 판 할게요.